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 자, 안녕하십니까. 케이알레이싱 조교 전문위원 청년정신입니다. 유, 어, 유월 칠일 토요마, 어, 제주, 서울, 어, 간단하게 제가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, 제 거는 뭐 핵심만 일단은, 어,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중요한 경주, 어, 요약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보겠습니다. 뭐 길게 뭐 안 가니까, 뭐 길어봤자 뭐, 제주 오늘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, 길어봤자 뭐 십 분, 어, 뭐, 오 분 안에 짧게 압축하는 거니까, 어, 할 것만 넘어가고. 자, 이번 주 제주 제가 십칠 주 연속 역전 메인 신기록 도전입니다. 예. 그거랑 지난주 서울이 십이 주 연속 초 A급 단위가 맞았어요. 예. 토요일날 맞았고 일요일날 틀렸죠. 어, 하여간 토요일, 일요일 둘 중에 한 번, 제주 역시 금요일, 토요일 둘 중에 한 번이 맞아가지고 제 타이틀은 연속을 달린다는 의미입니다. 예. 어, 그렇게 알아주시고 하루 한 개씩 원칙으로 잡고 그렇게 하게, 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제주 일 라운드부터 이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주 일 경주. 제주가 유월 달에 원래 토요일날 제주 교차가 네 개였는데 다섯 개로 늘어났어요. 이게 한시적으로 그런 건지 앞으로 계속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제주를 지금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. 어, 제주 쪽에 이제 현지 조교 또 열심히 또 보면서, 어, 최선을 요즘에 다하고 있으니까, 어, 앞으로, 어, 제주 많은 관심, 어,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어, 금요일날 성적을 모르고 가는 방송이기 때문에 자, 일 라운드 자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칠 번 마이 대무신이란 말이 먼저 보이고요. 기본적인 뭐 능력이 있는 말이고요. 오 번 마 그, 달리군단, 그 다음에 사 번 마 뭐 별의 전선 뭐 이렇게 쭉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에서 선행이 뭐 스카이도 될 수 있고 달리군단도 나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, 이 팔 번 마이 제주비경도 직전에 원율 기수가 선행 나가는데 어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이 말이 전주 조교 때 정말 좋게 봤어요. 초반에 이게 뭐 삼도 있고 여러 말들이 있지만은 원유일 기수가 은근히 이게, 어, 요즘에 좀 불미스러운 일로 제주, 어, 조교장, 제주, 아니, 제주 조교장이란다. 제주 현지 기수들이 많이 심의를 받고 있는데, 원유일, 뭐 한영민, 뭐 저기 뭐야, 전현준, 뭐 이런 기수들, 예, 문성호 기수들, 어, 정말 열심히 탑니다. 꾸준하게. 예. 그런 의미에서 원유일 기수의 기습선행, 고배당 복병은 뭐 기본적으로 칠오사가 기본이지만, 제주 비경이 외곽에서 무빙 뜨듯이 선입으로 좀 붙어가다가 한 발 쓰면 이거 팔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. 이렇게 하여튼간 요 정도로 요약을 하고, 하여튼간 기본적인 축은 칠 번이 맞죠. 예, 맞는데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. 자, 제주 삼 라운드 자, 일단은 에, 한라히어로의 김영구 마주가 한백용장과 같이 두 마리 동시에 출전했어요. 한백용장이 직전에 컨디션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, 불구하고 안득수 기수가 저력으로 끌고 올라, 올라왔는데 이번에 당연히 봐주시겠고요. 칠 번마 한라히어로도 부담 중량 육십일, 예, 진주 조교 때 그렇게 뭐 엄청나게 썩 뭐 그건 한 건 아니지만은 기본 뚝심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가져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 번, 칠 번, 그 다음에 일 번 게이트에 있는 유명세, 이일칠이 기본이에요. 이일칠이 기본에 여기 이제 선진인류가 어, 선입권이나 아니면 기습도주로 이 정명일 기수가 지금 사백구십칠 승인데 일 승 일 승 벌어야 되는데 육 번 정도가 무섭습니다. 이 정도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, 일 번, 이 번, 칠 번에 에, 육 번만. 지금 김영구 마주가 이로 정상 승부를 하느냐 아니면은, 어, 기본 전력상 우위에 있는 칠 번으로 승부하느냐, 요 문제만 남은 것 같은데, 이가 현장에서 상태를 한번 더 보세요. 좋으면은 이가 직전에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조교 상태나 뭐 현장이나 여러가지 종합했을 때도 근데도 잘 뛴 거거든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조금만 더 올라왔다면 이 번 무시 못합니다. 자, 제주 사경주예요. 자, 이번 편성은 제가 어 요거 최대 메인으로 갈 거예요. 요거 이번에 삼 주 연속 최대 메인이죠. 금요일날 삼 주를 쳤는지 안 쳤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거 제주 사경주는 제가 어, 느낌이 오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최대 메인으로 요거는 비공개하겠습니다. 자, 제주 오 라운드 삼 주 연속이라는 거, 금요일 토요일 둘 중에 하나가 맞아가지고 제 성적 제 게시판에 있어요. 왜 삼 주 연속이 되는 건지 다 적나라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음성 파일 다 공개되어 있고, 자, 제주 오 라운드입니다. 제가 제주 오 경주랑 칠 경주 둘 중에 하나를 어, 십칠 주 연속 역전매 현장에서 쓸 건데, 자, 일단은 라이언킹은 제가 알고 있는 말이에요. 이번에 안득수 기수 안장입니다. 일 번 게이트면은 이게 당연히 봐주셔야 돼요. 기본 가락이 있는 말입니다. 이 게이트 일 번이기 때문에. 자, 제왕지만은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이상이 없는데 제왕지만은 이제 권육기수가 탔다라는 거. 그래서 이는 좀 그렇고, 해뜨기는 기본 전력이 있는 말이에요. 원래 센 말이에요. 그래서 기본 전력상 가져가시겠고, 사 번마 천억봉도 최근에 컨디션이 많이 계속 오름세 이주고 있는데 한영미 스타가 지금 어떤 모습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어, 천억봉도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천혜향도 직전에 많이 살아났는데 오 번보다는 저는 포용력으로 보고 싶네요. 이게 전주 조교 때 정말 좋았거든요. 예, 직전에 늦바라고 좀 아쉬움 남겼는데 오히려 이게 오월 십일날 제 라이언킹의 포용력 맞췄을 때 이때 십삼 주 연속인가 십이 주 연속 역전맨을 제가 이거 야 이때 가까스로 맞췄잖아요.
이 포용력이 오히려 이런 장거리는 오히려 유리하다고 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일, 삼, 사, 육, 사 파전에서 현장에서 충마를 해뜨기로 갈지 아니면 가감하게 포용력으로 갈지 요거만 결정을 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서 축이 뭐다라고 지금 미세하게 도토리 키재기 경주라서 요건 뭐가 뭐고 뭐다 뭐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요. 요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주 칠 라운드입니다. 요거 좀 얘기 드릴게요. 사 번마 제일승자. 야, 이거 뭐, 뭐, 한영민 기수 자가용 마필이지 않습니까? 직전에 아쉽게 짓기 때문에 일반 경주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봐주시겠고요. 그 다음에, 지금 뭐 녹색 신비도 전주에 조교 이상이 없고, 문제는 이 한색이에요. 이게 이제 안득수 기수 타가지고 좀 아쉽 남기고 있는데, 이건 다시 한번 안득수 기수 태웠단 말이에요. 직전에 약간 오버페이스 했는데, 이번 된다는 판단이고, 이제 이번에, 이번 게이트에 있는 이 천지호가 문제예요. 얘가 김대현 기수는 선행 까고 돌 수 있는 컨디션 되거든요. 그리고 선행 나가면 됩니다. 이 천지호. 예. 김대현 기수가 좀 깡다구가 있는 기수라서 초반 선행만 성공하면 이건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이, 삼, 사 이 싸움에 하, 녹색 신비는 직전에 가도 좀 그렇고 고배당이 나온다면 무등산맥도 있지만 이 시대의 별이 예전부터 계속 조교 꾸준하게 시켰는데 여기 한번 고배당이 나올지 모르겠네요. 하여튼간에 이, 삼, 사 기본입니다. 충마감은 그래도 어, 사 번만 제일 승자. 현장에서 천지호가 컨디션이 좋으면 얘를 천지호를 놓고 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일단 놓고요. 자, 어, 서울경마는 제가 간단하게 얘기할게요. 서울경마는 육 경주, 칠 경주, 팔 경주 승부로 일단 잡혔고요. 제가 공개 승부는 제 게시판에 텍스트 오전 경주 제가 풀어드렸으니까 제 게시판 잘 확인하시고, 육, 칠, 팔 딱 눈에 들어와요. 육 경주에 삼 번만 바쿠. 네, 칠 경주는 에, 조경호 기수. 최근에 조경호 기수가 영예 기수 심사 뭐 이런 것도 잡혀있죠. 그래서 열심히 타는데, 어, 우아등선. 우아등선 나오는 경주랑 아니면 팔 경주 라떼천, 칠 경주, 팔 경주 둘 중에 하나를 십삼 주 연속 초에이급으로 갈 거고요. 예, 초에이급으로 이번에는 아예 등급을 아예 높여서 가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는 자동적으로 최대 메인 경주로 놓겠습니다. 최대 메인은 사 주 연속입니다. 서울. 이렇게 육, 칠, 팔이 눈에 딱 들어온다라는 거. 오늘 서울 세 개만 공지하고 나머지는 텍스트에서, 어, 부수적인 승부 경주는, 어, 텍스트, 어, 그림판 총정리해서, 어, 계획표에서 이렇게 공지하겠습니다. 믿어주신 분을 위해서 최선 다할게요. 감사합니다. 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